여러분들 지금 이 플라즈마 같은 경우에는요, 상장 초기에 크게 움직인 뒤 거의 두 달 넘게 하락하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을 지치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지금 이 하락의 끝에서 지금 나타나고 있는 패턴을 분명하게 말할 수 있는 게 하락의 마무리다. 그리고 반전 초입에서 등장하는 흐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지금 이 플라즈마 같은 경우는 거래량이 최저점 구간에서 바닥 다지기 구간에 돌입을 했잖아요. 그리고 재료를 남겨놓고 세력들이 펌핑을 한번 시킬 겁니다. 당연히 플라즈마가 이렇게 들어 올리기 위해서는 재료가 필요하잖아요. 근데 이 재료라는 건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재단 측 그리고 일부 세력들이 마지막으로 털어먹기 위해서 여러분들 재료를 내보낼 겁니다. 그리고 나서 펌핑을 한번 시킨 다음에 고점에서 이제 막 재료까지 나왔으니까 개인들이 욕심내갖고 더 살 거예요. 그러면 뭐 슬쩍 올려주는 척 하다가 여기서 바로 물량을 떠넘기고 폭락시키면서 이렇게 뭐 희망 고문 몇 달 주다가 바로 또 상장 폐지되는 경우까지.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번 기회 놓치잖아요. 그러면 정말 여러분들 돈 휴지조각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사실 잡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잘 알아보시고 재료가 확실한 코인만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린 건데 좀 안타까워요. 하지만 이미 여러분들 저질러버린 거 어쩌겠습니까? 일단은 손실을 최소화해서 탈출부터 하자라고요. 돈부터 여러분들이 좀 지키고 있어야 그리고 시장에 어떻게든 아등바등 붙어 있어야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교훈을 얻었으니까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면 됩니다. 개별 전화번호 한 통 남겨놔 드릴게요. 010-8105-3245번으로 플라즈마 할 때 앞글자 두 글자 플라라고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답장으로 모든 구독자분들께 플라즈마 코인 얼마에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 목표가는 1차, 2차 두 개로 나눠서 알려드릴 거고요. 아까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우리 플라즈마 홀더 분들이시라면 반드시 알아야 되는 11월 말에서 12월 초에 발표될 중대 정보에 대해서 여러분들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공개하지 못하고 개별적으로 알려드리는데 다 이유가 있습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거 받아보셔야겠죠. 그죠? 여러분들 뭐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제 번호로 플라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이대로 대응해서 성공적인 탈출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저희 채널 찾아와 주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저는 그걸로 충분합니다. 현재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하고 있는 계좌복구 프로젝트 이제 12월달 모집이 시작이 되어서 잠깐만 안내를 드리자면요. 당연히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이시라면 누구나 100% 무료로 참여가 가능하신 거고요. 자, 근데 아무리 무료라지만 제가 뭐 수익도 안 나는데 여러분들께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검증부터 해 보셔야죠. 저는 말로만 떠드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직접 보고 판단하시면 되는데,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저한테 숫자 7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답장으로 매일 오전 9시에 여러분들 무료 급등 코인 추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당일날 이렇게 8시 전에, 오전 8시 전에 문자를 주시면 제가 그 당일날 오전 9시에 이렇게 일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녁이라든지 뭐 그 이후에 보내주시면 다음날 제가 오전 9시에 이렇게 일괄적으로 다 같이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실시간으로는 못 보내드리고 매일 오전 9시에 일괄적으로 보내고 있습니다. 자, 11월 21일 금요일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베이직 어텐션 토큰 여러분들께 260원 이하에서 추천을 드려가지고 일주일 정도 만에 55%라는 또 엄청난 수익을 달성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100만 원만 투자했더라도 55만 원 정도 아마 수익을 챙기셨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따라만 해도 그냥 수익이 날 수 있게 제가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안전한 손절가까지 전부 다 잡아드리면서 추천 이유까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 코인 시장 한번 폭락했을 때 제가 최저점에 잡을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말씀드렸죠. 항상 저는 말로만 떠드는 게 아니라 직접 이렇게 코인을 선별해갖고 추천까지 드리잖아요. 자, 12월 1일 날 문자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다음 날인 12월 2일 화요일 날 오전 9시에 수익 코인을 여러분들 2030원 이하에서 추천드렸는데 지금 가격 여러분들이 한번 보세요. 벌써도 한 30% 정도 수익 중이지만 제가 이건 목표가 굉장히 높게 드렸습니다. 이거는 쭉 끌고 가셔서 한 2, 3주 정도 보유하시면 정말 큰 수익으로 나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급등 코인 추천드린 건데, 자, 여러분들도 이런 식으로 매일 오전 9시마다 저한테 무료 급등 코인 추천받아서 수익 한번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은요, 여러분들 제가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요, 제 전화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010-8105-3245번으로 숫자 딱 7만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냥 이분들처럼 이렇게 숫자 7만 남겨주셔도 되고, 뭐 여러분들 뭐 유튜브 보고 연락드려요, 참여하고 싶어요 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우리 여러분들께 급등코인 추천 문자를 딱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일괄적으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 주소록에 등록을 한 다음에 매일 오전 9시에 일괄적으로 이런 식으로 즉시 전송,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다 같이 보내드리는 겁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제가 100% 무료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분들 전화해서 뭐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 요구 귀찮게 하지 않습니다. 그냥 딱 심플합니다. 여러분들이 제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주소록에 등록한 다음에 매일 오전 9시에 장문 즉시 전송을 이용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받아보시고 진짜 수익이 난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 채널 다시 한번 찾아와 주셔가지고 좋아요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고, 여러분들 다들 직장인이시기 때문에 뭐 실시간으로 이 코인 차트를 확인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 예약 매수 매도만 딱딱딱딱 걸어놓고 할 거 하시다 보면 알아서 수익이 나는 전략으로 함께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뭐 여러분들 한 방에 부자 되게 만들어 드리겠다, 일확천금을 벌게 해드리겠다 이런 약속은 못 드리지만요. 적어도 꾸준하게 수익 내는 습관을 만들어 드릴 자신은 있습니다. 자, 당장 내일부터라도 저랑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8105-3245번으로 숫자 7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